오늘은 스가랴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읽겠습니다. 스가랴 일 장은 회개를 요청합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과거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을 때를 언급하면서 이스라엘에게 돌아올 것을 호소합니다. 조상들의 사례를 일종의 경고판으로 쓰고 있습니다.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우리도 그렇습니다. 경고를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돌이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악한 길로 걸어가는 자는 큰 화를 입게 될 것입니다. 본문의 후반부에는 스가랴 선지자가 본 환상이 시작됩니다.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입니다. 그들이 천사에게 세상이 평안하다고 전합니다. 천사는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세상이 요동치고 큰 소란이 있어야 이스라엘의 해방이 가까워지는 것인데 여전히 세상이 평안하다는 것은 아직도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이 지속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곧 구원과 회복의 날이 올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네 개의 뿔과 네 명의 대장장이 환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개의 뿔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트린 나라들이고 네 명의 대장장이는 그 나라들을 부수는 역할을 의미합니다. 심판과 구원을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스가랴 일 장 읽겠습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너라. 제목, 여호와께서 하달하신 전통. 전령, 베레갸의 아들이며 잇도의 손자인 예언자 스가랴. 수신, 예루살렘의 주민들. 날짜, 다리오 왕 일 세의 통치 이 년 팔월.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의 주민들에게 전하라고 분부하신 대로 스가랴가 선포하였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나는 너희 조상들에게 크게 화를 내었다. 그러나 너희는 그 길에서 돌아오너라. 너희가 다시 내게로 돌아오면 나도 다시 너희에게로 돌아가서 더 이상 분노를 품지 않겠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희는 조상을 닮지 말아라. 나는 예언자들을 시켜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끊임없이 너희의 그릇된 길에서 돌아오너라. 너희의 악한 행실에서 깨끗이 손을 떼어라 하고 일러주었다. 그러나 그들은 내 말을 듣지도 않고 나를 존중하지도 않았다.
너희 조상들과 그 예언자들은 이미 오래전에 죽었으나 그들이 배운 다음과 같은 교훈은 기억하여라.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다. 내가 예언자들을 시켜서 선포한 말씀은 너희의 조상들에게서 이루어졌다. 그래서 너희의 조상들이 마침내 내게로 돌아와서 다음 사실을 확인하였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선포하신 말씀과 똑같이 주께서 우리의 악한 행실과 범죄에 대하여 징벌을 내리셨다. 첫째 환상. 다리오 왕 이 년 십일월 곧 스밧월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베레갸의 아들이며 잇도의 손자인 예, 예언자 스가랴에게 임하였다. 그 밤에 내가 환상으로 적갈색 말을 탄 사람을 보았다. 그는 깊은 계곡의 어린 석류나무들 사이에 서 있었고 그의 뒤로는 적갈색 말들을 탄 기마대와 붉은 말들을 탄 기마대와 흰 말들을 탄 기마대가 보였다. 내가 곁에 서 있는 천사에게 물었다. 내 주여, 이들이 무슨 기마대들입니까? 내게 환상을 통역하며 설명해 주던 그 천사가 대답하였다. 이들이 무슨 기마대들인가를 내가 곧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어린 석류나무들 사이에 서 있던 사람이 이렇게 대답해 주었다. 이들은 온 세상을 순시하도록 여호와께서 파견하신 기마대들이, 기마대들이다. 이때에 그 기마대들이 어린 석류나무들 사이에 서 있는 여호와의 천사에게 보고하였다. 저희가 온 세상을 돌아다녀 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곳이나 평화롭고 안정되어 있었, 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와께 아뢰었다. 온 세상의 주님, 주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성읍에 분노를 쏟으신 지가 이미 칠십 년이 되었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주께서 다시 그곳에 긍휼을 베푸시겠습니까? 이때에 주께서 통역해주는 천사에게 위로하는 어조로 친절하게 대답해 주셨다. 그러자 그 통역하는 천사가 내게 다음과 같이 말하였다. 그대는 이렇게 선포하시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나는 예루살렘을 생각만 해도 속이 탄다. 시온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탄다. 이제 나는 잘난 척하는 저 이방 민족들에게 나의 무서운 분노를 쏟아붓겠다. 나는 그들에게 내 백성을 조금만 타이르, 타이르도록 시켰으나 그들은 내 민족을 완전히 멸망시켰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넘치는 긍휼을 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곳에 나의 성전이 다시 건축되고 예루살렘 도성을 다시 건설하는 측량줄들이 띄워질 것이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는 또 이렇게 선포하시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내 백성의 모든 성읍에 다시 온갖 물질이 풍부해질 것이다. 주께서 다시 시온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다시 선택하여 복을 내려주시고 그곳에 사실 것이다. 둘째 환상. 내가 다시 눈을 들어 살펴보니 짐승의 뿔 넷이 나타났다. 내가 해석해주는 천사에게 물었다. 내 주여, 이 뿔들의 뜻이 무엇입니까? 천사가 이렇게 대답하였다. 이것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그 민, 주민들을 온 세상으로 흩어놓은 이 세상의 사 대 열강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에 주께서 내게 대장간에 쇠매를 든 장정 넷을 보여주셨다. 내가 또 물었다. 이들은 무슨 일을 하려고 온 사람들입니까? 천사가 설명해 주었다. 저 뿔들은 유다 백성을 짓밟아 어느 한 사람도 고개를 들 수 없도록 압박하였습니다. 이 대장장이들은 이제 그 뿔, 뿔을 모조리 뽑아내려고 온 사람들입니다. 스가랴 이 장에는 측량줄을 잡은 천사가 나옵니다. 한 천사가 측량줄로 예루살렘을 측량합니다. 그리고 다른 천사는 예루살렘의 사람과 가축이 많아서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번성해서 측량줄로 잴 수도 없을 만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머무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의 회복이 임박했다는 의미입니다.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에게 이제 피하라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회복하실 날이 다가왔습니다. 징계 뒤에 회복이 있습니다. 고통 뒤에 소망이 있습니다. 심판 뒤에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향해 항상 좋은 생각을 갖고 계십니다. 스가랴 이 장 읽겠습니다. 셋째 환상. 내가 다시 눈을 들어 살펴보니 손에 줄자를 든 사람이 나타났다. 내가 그 사람에게 물었다. 당신은 어디로 가십니까? 그가 대답하였다. 예루살렘 도성의 폭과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려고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가는 길입니다. 이때에 내게 해석해주던 천사가 앞으로 나아가자 다른 천사가 그에게로 다가왔다. 그 천사는 해석해주는 천사에게 이같이 말하였다. 저 젊은이에게로 달려가서 이렇게 전하시오. 예루살렘에는 사람과 짐승이 많기 때문에 성버, 성벽을 둘러쳐서 비좁게 해서는 안 된다. 내가 몸소 불성벽이 되어 그 도성을 둘러싸고 나 자신이 그 도성의 영광이 되겠다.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구원의 약속과 귀환의 촉구. 오라 오라, 그 북녘 땅 바벨론을 탈출해 오라. 여호와께서 선포하신다. 내가 너희를 사방으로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다. 바벨론 성에 거하는 시온아, 이제 탈출해 오라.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영광의 주께서 너희를 탄압하던 민족들에게로 나를 보내셨다. 너희를 해치는 자는 손가락으로 여호와의 눈을 찌른 자이다. 그러므로 보아라, 내가 이제 그들을 주먹으로 쳐서 멸망시키면 이제까지 그들에게 종살이하던 자들이 그들을 약탈해 갈 것이다. 그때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을 것이다. 예루살렘 사람아, 너희는 환호성을 올리며 기뻐하여라. 내가 이제 가서 너희들과 함께 살 작정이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씀이시다. 그날이 오면 많은 백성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은 온 시온산에 사실 것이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을 것이다. 주께서는 거룩한 땅에서 유다를 자기의 상속재산으로 차지하시고 예루살렘을 다시 자기의 도성으로 선택하실 것이다. 주께서 이미 자기의 거룩한 집에서 출발하셨으니 온 세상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여라. 스가랴 삼 장은 대제사장 여호수아에 관한 환상입니다. 여호와의 천사 앞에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섰고 그 오른쪽에는 사탄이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탄을 책망하십니다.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사탄이 정죄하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이 죄를 지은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명령하여 그 더러운 옷, 어, 죄악을 벗겨버리고 아름다운 옷을 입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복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합니다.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우리는 사탄의 정죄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의 죄가 너무나 크고 깊어서 우리의 힘으로는 벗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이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아들 예수님을 통하여 하십니다. 스가랴 삼 장 읽겠습니다. 넷째 환상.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이런 환상을 내게 보여주셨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은 천사의 오른쪽에 서서 여호수아에 대하여 온갖 비난을 하고 있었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나 여호와가 너를 책망한다. 예루살렘을 선택한 나 여호와가 너를 책망한다. 이 사람은 불 속에서 꺼낸 나무 토막과 같지 아니하냐. 그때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서 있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시중을 들며 서 있던 천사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셨다. 그 사람의 더러운 옷을 벗겨라. 그가 여호수아에게 말하였다. 보아라, 내가 네 허물을 벗겨주고 너에게 깨끗한 예복을 입혀주겠다. 또 그가 시종들에게 지시하였다. 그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워라. 그러자 여호와의 천사가 지켜보는 앞에서 시종들이 여호수아의 머리에 깨끗한 관을 씌우고 그에게 새 예복을 입혀주었다. 그런 다음에 여호와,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아주 장엄한 약속을 하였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이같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모든 길을 네가 따르고 또 내가 너에게 가르치는 모든 것을 네가 따르고 지키면 네가 내 집을 관리하는 우두머리가 되고 나에게 합당한 제사장이 될 것이다. 또 이 천사들과 함께 나에게 출입할 수 있는 특권을 너에게 주겠다. 미래의 약속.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똑똑히 들어라. 너와 네 앞에 앉아있는 다른 제사장들은 이제 내가 세순, 곧 내 종을 보낸다는 것을 보증하는 산 증인들이다. 그러므로 내가 여호수아 앞에 놓은 저들을 보아라. 돌 하나에 눈이 일곱이다. 내가 직접 그 돌에 글씨를 새겨 놓았다. 내가 이 땅의 죄악을 단 하루 동안에 치워버리겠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가 서로 친구를 초대하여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그 열매를 서로 즐기며 살 것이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시다. 스가랴 사 장에는 순금 등잔대와 두 감람나무 환상이 나옵니다. 등잔대는 어둠을 이기는 빛을 의미합니다. 두 감람나무는 등잔대에 제공되는 기름을 뜻합니다. 즉 이 환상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빛을 말, 말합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 성전 재건과 관련된 환상입니다. 스룹바벨에 의해 새로운 성전이 지어질 것인데 그곳에 하나님께서 머무시겠다는 뜻입니다. 스룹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은즉 그의 손이 또한 그 일을 마치리라. 궁극적으로는 참 성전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어둠이 가득한 이 땅에 영원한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빛에 속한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스가랴 사 장 읽겠습니다. 다섯째 환상. 내게 설명을 해주던 천사가 다시 돌아왔다. 그는 마치 잠든 사람을 깨우듯이 나를 흔들어서 깨웠다. 이제는 무엇이 보입니까? 하고 내 그가 물었다. 나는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대답하였다. 금으로 만든 등잔대 하나가 보입니다. 그 꼭대기에는 등잔 받침대가 하나 있고 그 위에는 등잔 일곱이 있는데 등잔마다 기름구멍이 하나씩 뚫려 있습니다. 또 올리브나무 두 그루가 하나는 등잔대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서 있습니다. 나는 해석해주는 천사에게 물었다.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게 설명해주는 천사의 입을 열어 말하였다. 천사가 입을 열어 말하였다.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말로 모르십니까? 내가 모릅니다, 내 주여 하고 대답하자 그가 다시 입을 열어 내게 일러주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전할 말씀을 내게 주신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은 인간적인 권력이나 군사적인 폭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내 영으로만 성공할 수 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운 장애물이라도 라고 하여도 스룹바벨 앞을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앞에서는 태산준령도 납작해질 것입니다. 스룹바벨이 마침내 이 성전 건축을 완성할 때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모든 일에 은혜로만 성취되었다 고 우랑찬 환호성을 지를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한 번 내게로 들려왔다. 이 성전의 주춧돌을 놓은 스룹바벨이 그 손으로 이 공사를 완성할 것이다. 그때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을 것이다. 보아라, 공사가 시시하게 시작되는 것을 보고 깔보던 사람들도 스룹바벨이 공사를 끝마치려고 머릿돌을 놓을 때는 함께 보고 기뻐할 것이다. 여기서 내가 말을 꺼내어 그에게 물었다. 저 등, 등잔대 오른쪽과 왼쪽에 있는 두 올리브나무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가 입을 열어 내게 말하였다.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말로 모르십니까? 모릅니다, 내 주여. 그가 설명하였다. 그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두 사람으로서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 앞에 서서 섬기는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스가랴 오 장에는 날아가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 여인의 환상이 나옵니다. 거대한 규모의 두루마리가 날아다닙니다. 그것은 온 땅에 내리는 저주입니다. 본문은 이것을 십계명과 연결해서 율법을 어긴 죄에 대한 형벌로 묘사합니다. 에바는 계량하는 큰 그릇을 뜻합니다. 이 그릇 속에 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악입니다. 이 에바를 두 여인이 들고 시날 땅으로 옮겨버립니다. 이스라엘에서 악을 제거하시는 것을 뜻합니다. 즉 본문은 죄에 대한 심판과 그 죄를 제거하시는 구원을 말합니다. 죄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합니다. 죄는 진노를 만나 심판을 받기 때문입니다. 죄가 제거되지 않고는 아무것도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답을 마련하셨습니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스가랴 오 장 읽겠습니다. 여섯째 환상. 내가 다시 눈을 들어 살펴보니 돗자리처럼 펼쳐져 날아가는 두루마리 책 하나가 나타났다. 내게 해석해주는 천사가 물었다. 무엇이 보입니까? 내가 대답하였다. 길이는 십 미터, 너비는 오 미터쯤 되어 보이는 두루마리 책 한 권이 돗자리처럼 펼쳐진 채로 공중에 날아가는 것이 보입니다. 그가 나에게 설명해 주었다. 이것은 온 세상에 선포되는 저주의 말씀입니다. 한편에는 도둑질하는 자는 모두 이 세상에서 제거될 것이라고, 또 한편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팔면서 거짓으로 맹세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 제거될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세상의 주인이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이 저주의 두루마리는 내가 보낸 것이다. 나는 그 저주가 도둑질한 사람의 집에도 들어가고 내 이름을 팔면서 거짓을 참이라고 맹세한 사람의 집에도 들어가 묵으면서 각 집을 모조리 파괴하여 기둥 하나 돌덩이 하나도 그대로 두지 않도록 하였다. 일곱째 환상. 설명해주는 천사가 앞으로 와서 내게 말하였다. 어서 눈을 들어 저기 나타나는 것이 무엇인지 보시오. 내가 물었다. 도대체 저것이 무엇입니까? 저기 나타나는 것은 에바입니다. 그 속에는 이 땅에 만연된 죄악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에바의 둥근 납 뚜껑이 갑자기 벗겨져서 나는 그 속에 한 여인이 앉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 있었다.
천사가 설명해 주었다. 저 여인은 이 땅의 죄악을 나타냅니다. 이 말을 마침과 동시에 그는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밀어넣고 납으로 된 그 무거운 뚜껑을 본래대로 다시 닫았다. 그런 다음에 내가 다시 눈을 들어 살펴보니 두 여인이 바람이 부는 힘에 따라 황새 날개와 비슷한 두 날개를 활짝 펴고 날아와서 그 에바를 양쪽에서 붙잡아 들고 공중으로 멀리 멀리 날아갔다. 나는 또 천사에게 물었다. 저 여인들이 그 에바를 어디로 가지고 갑니까? 그가 대답하였다. 그 여인들은 시날 땅으로 가서 에바 속의 여자를 위하여 신전을 지어주려고 합니다. 신전이 완성되면 그들은 그 통 속의 여자를 그곳에 모실 것입니다. 그곳이 본래 그 여인이 살던 고향입니다. 아멘.